안녕하세요. 공무원 징계구제 전문가 누리행정사 TV입니다. 오늘은 공무원 징계위원회에 왜 의견서를 제출하지 않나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사실 주변에 징계 처분을 받게 된 분들을 보면 대부분 구두로만 진술하고 의견서 제출은 꺼려하더라고요. 이유가 뭘까요?
맞아요. 내용이 어려워서인지 아니면 그냥 징계위원회에 가서 말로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네, 많은 분이 의견서 제출을 놓치는 가장 큰 이유는 뭘 써야 할지 모르겠다는 막연함과 어차피 결정된 것 아니냐는 포기 심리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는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징계위원회는 기본적으로 징계 의결 요구서를 바탕으로 심의합니다. 이 요구서에는 징계 사유와 위원회의 판단 기준이 담겨 있죠.
그렇다면 의견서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의견서는 피징계자로서 징계 사유 중 사실과 다른 점을 소명하고 감경 사유, 즉 반성 태도, 공적, 재발 방지 노력 등 양정, 징계 수위 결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모든 요소를 체계적으로 주장하는 유일한 서면 기회입니다.
말로만 하는 진술보다 문서화된 주장이 훨씬 객관적이고 설득력이 있겠네요.
물론입니다. 특히 전문 행정사와 함께 의견서를 작성하면 관련 법규와 징계 양정 기준에 맞춰 논리적이고 구체적인 반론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최소 징계를 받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징계 절차의 핵심은 의견서 제출을 통해 최대한의 방어권을 행사하는 것입니다. 막연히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함께 적극적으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